안녕하세요, 여러분. 영탁의 총합뉴스 채널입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최근에 TV조선은 1년 6개월의 행복한 활동 끝에 톱6의 최종 작별을 공식 발표했다. 이후 미스터트롯 탑6 멤버들은 헤어지고 전 소속사로 돌아갔다. 그러나 김희재의 중국 진출 소식이 전해지자 해외에서 꿈을 이룰 수 있는 기회가 생겼다고 나눴던 영탁의 팬들이 걱정했다. 조사에 따르면 영탁의 데뷔 16주년을 맞은 일본과 중국의 메이저 연예기획사 두 곳에서 동시에 영탁과의 협력 요청을 보냈다. 이들은 모두 유명한 회사이며 국내 가수들과 많은 콜라보레이션을 하고 있다. 두 회사 모두 가수로서뿐만 아니라 프로듀서로서도 영탁을 높이 평가하고 있다. 팬들은 영탁이 한국을 떠날까봐 걱정했다. 하지만 영탁은 현재 해외 활동 계획이 아직 없다고 밝혔다. 영탁은 그동안 이룬 성과에 만족한다고 말했다. 다음 시간은 관객들을 위한 작곡에 전념할 시간으로 관객들이 영탁을 향한 사랑과 신뢰에 감사전했다. 해외 활동에 대해서는 영탁이 앞으로 생각해보겠다고 하더군요. 이 소식을 접한 영탁의 팬들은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어서 다른 현저한 뉴스입니다. 잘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콜센타 70회에서 공개된 곡들이 오늘 14일 낮 12시 각종 음원 사이트를 통해 발매된다. 이번 앨범에는 임영웅의 가슴은 알죠를 시작으로 이찬원의 떠날 수 없는 당신, 정동원의 맨발의 청춘, 김희재의 다짐, 꽃물, 영탁과 이찬원의 싫다 싫어까지 총 6곡이 수록된다. 지난 9일 방송된 사랑의 콜센타에서 TOP6 임영웅, 영탁, 이찬원, 정동원, 장민호, 김희재는 청춘6 박남정, 김정현, 정태우, 김형중, 정재욱, 김경록과 함께 잃어버린 청춘을 되찾기 위해 시간 여행을 떠나는 우리의 청춘 특집 무대를 꾸몄다. 임영웅은 김정현과의 대결에서 자신의 무명 시절 은사였던 나예원의 가슴은 알죠를 선곡해 눈길을 모았다. 임영웅은 가사 하나하나 가슴에서 끓어오르는 애절함을 담은 노래로 뭉클한 감동을 안겼다. 감성을 자극하는 임영웅의 무대에 김정현은 배우보다 감정이 더 좋다며 감탄했다. 임영웅의 가슴은 알죠 무대 영상은 지난 13일 네이버 TV TOP100에서 1위를 차지했으며 유튜브 조회수 31만 뷰를 돌파하는 등 뜨거운 인기를 얻고 있다. 이 곡은 이번 앨범의 타이틀곡으로 선정되어 여운을 이어갈 전망이다. 이어 이찬원은 김상배의 떠날 수 없는 당신으로 남다른 가창력과 출구 없는 매력을 과시했다. 또한 김희재는 신유의 꽃물을 열창하며 특유의 가창력으로 눈물샘을 자극하는 무대를 선사해 뜨거운 호응을 얻었다.
가수 영탁의 팬들이 지난 1년 6개월 영탁을 사랑해준 TV조선 제작진에게 온라인 감사패로 감사를 전했다. 영탁 팬들은 13일 TV조선 제작진들은 영탁님에게 마음껏 노래할 수 있는 무대를 주고 즐겁게 놀 수 있도록 자리를 마련해 주셨기에 감사한 마음을 담아 이 상을 수여함이라고 내 사람들 일동 명의로 감사를 나타냈다. 팬들은 이 같은 감사패를 각종 SNS를 통해 미스터트롯 영탁, 뽕숭아학당 영탁, 사랑의 콜센타 영탁 등 영탁이 출연했던 TV조선 프로그램 이름들과 영탁의 이름을 붙인 해시에 TV조선 제작진분들 감사합니다. 그동안 수고 많으셨습니다 등 해시를 더해 공유하며 고마운 마음을 전했다. 내 사람들은 미스터트롯을 통해 우리 영탁님을 알게 되었고 사랑의 콜센타를 통해 많은 커버곡들을 들을 수 있었고 뽕숭아학당을 통해 귀엽고 편안하고 유쾌한 영탁님의 모습들을 볼 수 있었기에 은혜를 잊지 않는 우리 영탁님처럼 언제 또 좋은 일로 만나 파트너가 될지 모르는 제작진들께 감사하는 마음을 담았다고 밝혔다. 팬들은 데뷔 16주년인 9월 12일 새롭게 출발하는 영탁을 위해 영탁 16주년 축하, 영탁 우리 오래오래 갑시다 등 해시로 영탁의 앞날을 응원했다. 경기 남부 내 사람들에서 전달한 기부금은 기부단체 희망조약돌을 통해 결손아동과 독거노인 등 국내 취약계층을 위해 사용될 예정이다. 경기 남부 내 사람들 관계자는 영탁 데뷔 16주년이라는 뜻깊은 날을 맞아 어려운 환경에 있는 취약계층 이웃들에게 도움을 드리고 싶었다며 이런 뜻깊은 기부를 할 수 있도록 팬기부 캠페인을 진행해주신 사단법인 희망조약돌에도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다고 밝혔다. 이재원 NGO단체 희망조약돌 이사장은 데뷔 16주년이라는 뜻깊은 날을 맞아 선한 영향력을 전파해주신 영탁님과 경기 남부 내 사람들 관계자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린다며 앞으로도 희망조약돌의 국내 취약계층을 위한 구호활동에 많은 관심 부탁드린다고 밝혔다. 한편 2021년 9월 12일에 데뷔 16주년을 맞는 영탁은 찐이야, 니가 왜 거기서 나와 등 다수의 히트곡을 가지고 있으며 최근에는 뽕숭아학당 등 다양한 방송에도 출연 중이다.